제가 보기엔 김기현 의원이 자가당착에 빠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저 윤핵관들이 스스로 파놓은 무덤에 빠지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맨 처음에 유승민 의원 제거하려고 룰 바꾼 거 아닙니까? 골대 옮겼죠. 그러다가 나경원 의원이 올라왔습니다. 대통령실과 대통령 관계자들, 심지어 초선 의원들까지 모두 모여가지고 나경원 의원을 한테 집단 린치하는 거 봤거든요, 국민들이. 룰을 바꿀 때 명분이 이제 당신과 민심은 다르지 않다라는 명분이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저희 당도 전당대회를 해보면 사람이 많아질수록 여론에 부합하는 결과가 나옵니다. 흔히 말하는 지금 김기현 의원이 의원들, 지역위원장들 오다 정치하려고 하거든요. 어제도 보니까 수도권 뭐 결의대회하고 출정식 하던데, 근데 그걸로 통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네.
그렇게 되면 지금 뭐 결선 투표를 가든 안 가든 룰을 바꿨던 것이 오히려 큰 화를 미치지 않을까. 저런 논란 자체가 정치인들이 국민들로부터 지탄받는 스스로 근본적인 원인을 좀 제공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께서는 정치인들 항상 권모술수 쓰고 뭔가 부패하고 이런 이미지로 바라보시거든요.
예.
모르면 모른다고 하고 담백하게 이야기를 하면 될 것을 그 유명인의 등을 업고 하려다가 결국은 저렇게 망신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정말 반성하고 대오 각성해야 될 것입니다.